저는 가짜 귀지만 저도 귀 있어요.
<laughs> <laughs> 움직이긴 하구나 그게. <laughs>
움직이네. 다시 보여줘.
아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<laughs> 내 아들 때문에 살지. 존내 귀엽네.
구라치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, 아니 좋은 말 좀 해줬더니.
구라치지 마세요. 저 바로 유튜브 갑니다. 바로 유튜브 가요. 바로 유튜브 가.
<laughs> 아, 뭐.
아 보인다, 보인다.
바로 가. 내 화면
보인다, 보인다.
<laughs>
나가고 있는 거 알아 지금. 바로 가. 이거 바로 봐 진짜로.
아,
이거 바로 봐 지금 어?
또 이런 부정적 마인드 좋지 않아, 애덕아. 나중에 사회에 나가면 좋지 않아.
여기만 하트 넘치는 거 안 보이세요 지금?
아, 무슨 소리야.
이쪽에만 여기?
애덕이도 살짝 다 왔잖아. 저 형들을 봐라. <laughs>
<laughs>
저 정도면 양지 바른 것 아닌가.
그거 맞네. 미쳐 진짜.
그냥 저 중앙비 이거 딱 중앙비 <laughs> 재려고 딱 세워둔 거 아니에요 이거?
어떻게 알지?
아이 이 딱 보자마자 애덕이가 보이잖아.
대충 잤었는데.
딱 센터.
맞아.
음.
보자마자 시강이잖아. 예쁜 것보다 시강이 더 인기 많은 거야.
음음음음.
시강이긴 해. 이거 누나 프사도 여기 잘라놨는데 내 팬티 보이고, 세노형 프사도 여기 잘라놨는데 나 보이고.
그치? 그지? 어딜 봐도 애덕이가 보인다고.
그놈의 팬티.
아, 저 왜 팬티로 저 애기로 그려놔가지고 또 애기 소리 냈잖아요. <laughs> 안 들어지긴 했는데, 어?
아니, 나 웃긴 게 전에 애덕이한테 그거 보여줬는데 <laughs> 애덕이가 이제는 기저귀 입힌 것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는 거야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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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이제 너무 자연스러워서 분노도 표출 안 하는 거 보면 개웃겼다니까.
너무 웃겼어.
<laughs>